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엔돌슨입니다. 컴퓨터를 할 때 게이밍 의자가 필요하다고요? 네, 그렇습니다. 게임할 때는 꼭 게이밍 의자가 필요합니다. 두말하면 잔소리죠. 저는 게임을 장시간 동안 할 때 게이밍 의자를 쓰는 게 상당히 편리했는데요. 가격대가 비싼 거는 무려 20만원에서 40만원까지 하고요. 하지만 이 TEKNO 게이밍 의자는 가격대가 10만원 이하, 7만원 이하, 상당히 저렴한 가성비의 제품이 분명합니다. 그러면 어떤 제품인지 택배가 왔는데요. 해외 직구로 구매하게 되면 67.3달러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추가 할인 쿠폰을 써서 확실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설치 난이도는 어떤가요? TEKNO 의자를 조립하고 있습니다. 조립하는 거는 이케아 가구보다는 쉽습니다. 이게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시간이 좀 걸리고 힘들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모든 부속품들에 대해서 지금 ABCD로 표시하고 있고요. 1번부터 6번까지 나와져 있는데 이 번호를 따라서 이제 알파벳에 쓰여 있는 그 순서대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. 소재는 가죽 소재로 되어져 있는데요. 에어홀이 탑재되어 있어서 이 구멍이 통통통 뚫려 있어서 통기성이 상당히 탁월했습니다. 숨쉬는 가죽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위에서 앉았을 때 공기가 쑥쑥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고, 등받이 쪽에서도 이렇게 상당히 좀 에어홀을 이용해서 바람이 잘 통하는 느낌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다이아몬드 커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지게 되어 있고, 이게 사람이 앉았을 때 좀 편안한 느낌을 줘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레이싱카의 버킷 시트 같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게 앉았을 때 사람이 쫙 이렇게 레이싱카에 앉은 것처럼 그런 개인 맞춤형 느낌을 주게끔 되어져 있습니다. 그런 거에 모티브를 둬서 제작을 했다라는 걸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바퀴 같은 경우 좀 튼튼해야 되잖아요. 바퀴가 튼튼한가 요거를 좀 고려를 해봤는데 레이싱 휠 모티브에 고강도 휠이 적용이 됐습니다. 그래서 120kg에서 130kg까지 몸무게가 나가는 사람이 앉아도 튼튼하게 견뎌준다는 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소음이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. 바퀴는 잘 굴러갑니다. 하지만 좀 아쉬운 게 팔걸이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가 좀 정해지는 게, 이건 블랙 제품이기 때문에 돌아가지 않고 화이트 제품은 돌아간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조금 아쉽더라고요. 하지만 내 몸에 맞게끔 높이 조절이라든지 등받이의 각도 조절 같은 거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능했어요.
이렇게 해서 뒤로 넘어가진 않네요. 그리고 앞서 보신 것처럼 틸팅 기능이 가능해서 최대 155도까지 누워집니다. 아쉽게 180도가 아닌가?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완전히 누워가지고 게임을 하다가 약간의 숙면을 취한다든지 그런 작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았어요. 목이라든지 허리 쪽엔 쿠션이 제공이 되는데 허리 쿠션은 이제 요추 등받이 효과를 주기 때문에 상당히 좀 편리하게 사용해 볼 수가 있었고, 목 쪽에 있는 거는 목 자신의 목피에 맞게끔 약간 올리거나 내리는 작업들을 해줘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. 하지만 목에도 쿠션이 있어서 확실히 쿠션감을 즐길 수는 있습니다. 회전도 잘 됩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자인 면에서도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있는데, 게이밍이라고 하면은 좀 강인한 인상을 줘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블랙에 레드로 상당히 이제 좀 강한 느낌을 좀 줬고요. 그리고 일반 비닐 소재가 아니고 가죽 소재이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 반면에 또 통기성도 고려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전체적인 느낌이 상당히 좋다라고 느껴졌습니다. 게이밍 의자라면 특별한 걸 좀 가져야 되는데 155도 누워지는 것 때문에 원할 때 취침을 한다든지 다양한 걸 즐겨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. 안녕.